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사이비교주 피해자 녹취 파일 유출 정황, 검찰 회수 요청. 네, 이 정명석 jms 관련 문제인데요. 이 피해자 녹취 파일, 이 피해자가 각종 성범죄 이 녹취 파일이 법원에 제출이 된 바 있는데, 이것을 에, 이 변호인들이, 이 교주 측 변호인들이 이것을 복사해 가는 것을 일 심에서는 재판부가 허가를 안 했는데 이 심에서는 어, 이 방어권 차원에서 허가를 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게 지금 유출되고 있는 정황이다. 검찰이 회수를 요청하고 있다라는 것인데요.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이 차 피해가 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연합뉴스에서는 검찰이 이 정명석 범죄 증거 파일 유출되고 있다, 등사본을 회수해야 한다라고 목소리를 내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것이 사실상 이 차 피해가 되고 있다라는 거죠. 이 차 가해 방조꼴이 되고 있다. 네, 그러면서 이것을 다시 강하게 회수해야 한다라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네, 결국에는 이 여성이 난 이제 더 이상 못하겠다라고 포기선언까지 하는 그러한 상황이 나왔는데요. 결국에는 그런 것을 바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 또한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사이비 교주와 이 사이비 집단들과 싸운다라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이거는 이자들 자체가 이 사이비는 이 자체가 거짓말 아니면 거짓말. 그렇기 때문에 징역에 들어가서도 계속 반성을 못하는 거죠. 네, 과거에 그 거짓 신인도 본인이 뭐 박정희 비선이다, 이병철 양자다 막 떠들어대고 그것을 그냥 몇십 년을, 거의 십수년을 떠들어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결국에는 자기가 이제 구속될 것 같으니까 반성문 제출하고 혐의를 인정하고 범행을 자백했는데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리고 계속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 하고 철판을 수십 개를 깔고 두께가 굉장히 두꺼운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양심이 있는 사람들이, 감성이 있는 사람들이 대항하기가 상당히 쉬운 게 아닙니다. 이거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저도 이 거짓 신인 문제, 그리고 이 반사회적인 종교 문제에 이 개선을 해야겠다 하면서 제가 참여를 해보면서 느끼는 게 굉장히 이게 어려운 일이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뭐, 뭐 내가 믿었던 사람들이 갑자기 뒤통수를 막 후려치고, 그리고 뭐 회유를 당했다, 뭐 또 무슨 뭐, 어, 무슨 그 정체불명의 인간들이 협박을 했다, 뭐 별의별 일들이 다 생기는 게 이쪽 분야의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상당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 경찰이나 검찰도 반사회적인 종교를 전담하는, 그래서 여성 청소년의 성범죄 분야를 전담하는 전문가 이 수사 인력이 있는 것처럼 경찰, 검찰도 그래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전문적으로 교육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에, 사이비 종교가 뭐냐, 도대체 사이비 종교의 범죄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느냐, 종교 범죄가 뭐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기초 지식이 있어야 된다. 이거 지금 녹취 파일 유출, 그리고 이 사이비 교주를 비호하는 세력들, 음? 변호사라 할지라도 에, 이 사이비 교주의 거짓과 악행을 비호한다 그러면은 그것도 강력하게 처벌할 수 있는 기준을 마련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변호사들이 무작정 다 변호해서 될 일은 아니죠. 네, 그리고 이것이 어떻게 보면은 반사회적인 종교와 이 법조인들 그리고 각종 공무원들이 한편이 돼가지고 움직일 수 있는 그러한 부분도 있다. 이런 부분을 염두에 두고 전개하지 않으면 안 된다. 아주 저는 이 반사회적인 종교가 악질 중에 악질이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지금 녹취 파일 유출 정황, 이거 국민들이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이거 그 여성이 용기를 내가지고 폭로를 해가지고 결국에는 이자가 구속이 되고 그렇게 됐는데, 이게 또 그 여성에게 상처를 주게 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여성 또한 조금 힘들어도 마음을 다져야 된다. 네, 그래서 끝까지 끝까지 그 그때 그 인터뷰 내용 보면은 하늘이 준 사명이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 사명을 잘 지켜가지고 대한민국에서 이 반사회적인 종교들이 심판받는 그러한 상황들을 만들어내는 역사적 기록을 해서 많은 사람들을 바른 길로 이끄는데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